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상병을 가졌어요. 상병에는 우리가 보면 이런 기형을 많이 봤을 거예요. 우리 시청자분들. 상당히 방도 많고 어떤 게 진짜인지 가품인지는 저는 아는 소견만 우리 시청자 알려드릴게요. 제가 아는 방법. 그러니까 이거를 일일이 다 얘기하다 보면 1시간 이상을 걸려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짧게 얘기하다 보니까 우리가 모양하고 그냥 대충 말씀드리는데, 제가 왜 이걸 갖고 나왔냐면 어떤 때는 이거보다 사이즈가 40cm짜리 있고 30cm짜리 있고 20cm, 이거 지금 몇 cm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이거 높이가 이거는 20, 한 5cm 되네요. 이거 높이가. 그리고 구연부 지름이 한 6.7, 6.8쯤 되고, 그러니까 어떤 거는 한 35cm짜리 있고 32cm짜리 있고 뭐 36cm짜리도 있단 말이에요. 이게 사이즈대로 큰 게 또 많이 있어요. 근데 이게 보면은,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우리가 예를 들면 옹정 때 방해해가지고 또 건륭 때 도광, 뭐 광서 때도 만들고 민국 때도 만든 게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참고적으로 하고, 제가 왜 이거 하냐면 일단은 도자기는 좋고 보여야 돼요. 뭐든지 간에. 왜 좋고, 태토 또한 너무 좋아. 이거는 태토가 진짜 너무 좋고, 건륭년제 관지 여기 보면은 관지가 있죠. 그리고 태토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우리가 연판문하고 밑에 구배에서 그 모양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명대 그 우리가 당초문을 예를 들어 화문을 아주 그냥 계속 전지화문식으로 이렇게 뺑 돌아 정도 있게 했어요. 그죠? 그러면 우리 연판문, 우리 선덕 때 그 우리 연판문을 또 넣고요. 그리고 여기다 우리가 화문이 들어갔는데 도돌이식으로 해가지고 화문도 보면 느낌이 있어요. 잘 그렸다. 그러니까 요거 한번 잘 보세요. 요 하나 잎새 하나 꽃 하나도 이 꽃송이도 있잖아요. 어설프게 그린 게 아니에요. 상당히 잘 그렸어요. 보면은 이 잎하고 보면은 진짜 어설프게 육안을 보잖아요. 이거는 요즘 그 물감 청화 같은 게 아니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걸 보시라고 내가 알려드리는 거고, 요런 걸 보셨다가 구입을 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좋은 거. 우리 시청자분들 손해 안 보라고. 왜냐면 어디를 가도 조금 알고 제가 아는 부분을 알려줘가지고 손해를 덜 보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왜냐, 그래야 도자기를 구입해도 자꾸 좋은 쪽으로 가는 거지, 자꾸만 그 손해보는 도자기가 항상 많이 나오다 보면은 도자기가 그 물이 흐려져요. 그리고 외국인들도 그런 걸 무시해 버린다고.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한 걸음 한 걸음 해가지고 좀 잘 배웠다가 나중에 손에 들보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아시고. 그래서 이 화문도 그렇고 진짜 정교하게 다 그렸어요. 이렇게 보면. 그죠? 잎새 하나도 아주 그 세필로 아주 정교하게 점점점하고 줄기가량도 정확하게 그렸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이렇게 그렸지, 그래 도돌식으로 해가지고 쌍원으로 한 다음에 다시 이제 우리의 여의문으로서도 아주 정교하게 다 세필로 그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린 거하고 전사하고 뭐가 틀리냐면요, 이게 육안을 보잖아요. 전사는 벌써 느끼는 게 있어요. 이 도자기 전문가들은. 왜 물전사는 우리가 청화도 있잖아요. 물전사 프린트가 너무 많아요. 프린트 같은 거는 예를 들면은 전사 같은 거는 입히는 것도 있지만 물전사 같은 거는 어떻게 그린 것 같이 느끼는 게 있거든요. 그것도 있지만 물전사 스캔 같이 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복사식으로 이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참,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하나 그리잖아요. 새로운 그리게 되면은 만약에 우리가 연대가 안 돼도 만약에 뭐 우리가 5년 전에 작년에도 뭐 1년 전에 그린 거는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나간다 이거죠. 신작도. 그러니까 쉽게 해서 거의 그 물전사 아니면 요즘 나오는 거는 거의 프린트로 만든 게 많다 이거죠. 그러니까 제가 왜 그러면 이렇게 각이 되라 이거예요. 위에 보세요. 위에도 화문이 너무 정교하게 들어갔죠. 요런 거를 보시고서 이 도자기를 구입하잖아요. 그런 실패 확률이 적다는 거죠. 왜냐? 자기는 손해를 안 본다는 거예요. 요런 화문이 있어 아주 도들식으로도 희문에다가 아주 어딘가 간교하게 모든 문양이 아래부터 끝까지 저 정교하게 위에도 위에 가장도 상병 위에 가장도 아주 그냥 정교하게 다 그렸어요. 초연문에다가 우리가 해수문에다가 여의도안가장 아주 그 정교하게 다 그렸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 청화를 이 조그만 25cm짜리가 이렇게 정교하게 그린다는 것은 우리 시청자가 왜 그걸 보여주냐면 항상 큰 거가 됐건 작은 거가 됐건 간에 도자기에 그 공력이 많이 들어간 거 있죠. 그리고 또 우리가 청화를 그리더라도 상상 못하게 그린 것들, 그런 것만 열심히 보셔도 아, 도자기 구입하시는데 어떨 때는 진짜 어느 정도 좋은 도자기인지 나쁜 도자기인지 거기서 구분해 가지고 구입을 하셔야지, 터무니없는 도자기인데 아직도 지금 우리나라 그 도자기 지금 쓰레기 같은 도자기가 상당히 많이 갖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소비를 해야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지금도 많이 판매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판매해도 그걸 내가 그냥 2, 3만 원, 3, 4만 원 그거 사가지고 절대로 나중에 진짜 거의 다 그 10,000원도 못 받을 거예요. 왜냐 누가 봐도 왜냐면 갈수록 그 수준이 좋아져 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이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러니까 지금 따라 그 어차피 두른 거 가지고 어떻게 판매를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런 걸 조심해라는 뜻으로 이 청옥씨 알려드리는 거니까 우리 시청자분도 그렇게 하셨다가 신중을 해가지고 신중을 해서 도자기 손해 안 보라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것도 보면 이렇게 잘 정교하게 그잖아요. 자세히. 그리고 자세히 그 가까운 데서 이렇게 우리가 예를 들면 이렇게 보여주잖아요. 카메라가 보여줬던 것들 그 사람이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잘 보인다는 거예요. 이쪽으로 한번 보세요. 이쪽으로 보면은 아주 그냥 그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정교하다는 거죠. 이 그림이 아주 조그마면서도 너무 정교하니까 이런 것도 신경 써서 잘 간직했다가 잘 비교도 해가지고 도자기 만나라고 좋은 도자기 아무튼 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